일운원 채널 방문하시면 띠별 운세, 월간 운세 등 다양한 운세풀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월간 운세 시간입니다. 자, 오늘 월간 운세 시간 제목 어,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이거 양력으로 이십삼 년 일월이에요. 그러니까 이십이 년 일월, 이십이 년 임인년 음력 십이월이고 양력으로 이십삼 년 일월 월간 운세. 어, 이 오늘 이 월간 운세 이제 마지막 개띠하고 돼지띠. 개띠는 흉이고 돼지띠는 길입니다. 자, 어, 개띠는 예, 보겠어요. 본월세 형동불미 했어요. 어, 이달에 이제 그 운세는 형동이야. 그러니까 축월이 들어오니까 축술 삼형이 되니까 삼형살이 되니까 본월 운동은 사, 형이 동했으니까 불미하다, 아름답지 못하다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불인수와 갱시아수 했어요. 예. 그게 뭐냐면 어, 불인, 어, 이 아닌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근심을 일어난다는 얘기야. 어, 이 사람이 아닌 자, 사람이 아닌 자, 그러니까 아닌 사람, 사, 아닌 사람, 나쁜 자를 얘기해줘. 그리고 근심 숫자에다가 나왔자, 내가 근심이 일어난다. 그러니까 사람이 아닌 사람으로 인해서. 그래서 우리가 아, 비인이라고 아닐 비자 사람도 쓰고 이제 불인이라고도 하고 비인이라고 해요. 비인, 비인. 아닐 비자에다 사람인 자, 사람이 아닌 자. 그러니까 이 짐승 같은 사람으로 아까 이 악마 같은 사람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불인, 아닐 비자 사람이라서 사람이 아닌 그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근심이 나한테 발동을 했는데 다시, 어, 그, 그, 다시 봐도, 그걸 다시 봐도 근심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그 사람을, 어, 사람 관계를 이달에는 아주 조심해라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저 사람이 이 아닐 것 같아서 다시 저 사람을 하더라도 다시 그 사람 때문에 내가 피해를 볼 수 있으니까 이달에는 사람을 아주 조심해야 된다. 그리고 어, 교붕소심 뗐잖아요. 여기 불이 작보했어요. 교붕소심. 그러니까 사람 조심해야 돼. 이게 교붕이야. 누가 그 교제, 어, 이렇게 교, 교우라든가, 어, 서로가 이제 친분을 쌓거나 이렇게, 어, 교분을 쌓지 말아라. 이달에는, 어, 이렇게 비즈니스 같은 거에 있어서, 어, 조심하라. 이게 교, 교붕을 하면 아주 소심하게 하고, 아, 옛날에 알던 사람도 더 조심하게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러니까 불의, 어, 마땅히 작보, 내가 지을 자, 내가 벌리지 말고 나를 지키고, 어, 수신하면서 내가 안분하는 쪽이 내가 최고다. 나를 지키고 나를 보고 나를 단련하고, 어, 내가 일을 벌리지 않으면서 나를 돌아보는 그런 계기가 되는 달이 좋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 투기 투자, 파재 손실이에요. 투기 투자 파재 손실.
어, 투기, 투자, 파재, 손실. 이, 이달에는 투기나 투자를 하게 되면 파재, 어, 재물이 다 그냥 다 깨지거나 손실, 손실이 일어난다. 네. 그 다음에 소인 암해 범사 소심이야. 이 소인이 와서 어, 나한테 어두울 암자 해를 끼치는 거야. 그 대인들은 누구한테 그 해를 끼치거나 안 하죠. 대인들은. 그러니까 대인은, 군자 대인은 내가 내 탓이라고 하지, 아, 다른 사람을 원망하거나 탓하지 않아요. 근데 소인은 내가 내 죄도 남한테 전가시키고 어떻게 하면 남을 피해 주려고 하는 게 소인을 조심해요. 소인이 암해 나한테 와서 어둠 속에 뒤에서 숨어서 해를 끼치려고 하면 큰 피해를 봅니다. 그래서 범사소심이야. 매사를 소심하고 신지상찰, 조심조심 잘 살펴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기도 예방 천우신조야. 그러니까 이달에 이렇게 안 좋은데 기도하고 예방하라. 기도는 어, 내가 다니는 종교가 뭐 불교든 기독교든 천주교든 다 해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내가 기도하고, 아, 이달을 잘 보내달라고 하고, 내가 지은 죄를 빌고 내가 아, 새롭게 어, 이 신, 신, 내가 믿는 종교에다가 열심히 소원 성취를 발휘하면 아, 좋은 일이 있어요. 그리고 그런 것이 아닌 사람들은 예방하고 비방하면 된다. 그렇게 되면 천우신조, 하늘이 도와주고 신들이 나를 다 도와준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항상 착한 마음으로 좋게 살면 복이 옵니다. 음, 그 다음 돼지띠 길이에요. 아, 좋네요. 길. 본월 운수 미덕 생향이야. 이달의 운수를 볼 것 같으면 미 아름다운 덕과 생향이야. 그러니까 내가 이달에 오면 내가 말 한마디 내가 누구한테 우 하고 한 번만 베풀어주고 내가 야 밥 한 그릇 사줘도 사람들이 다 나 좋아해. 덕을 베풀어 밥 한 그릇 내가 커피 한 잔 살게 하더라도 다 좋아지고, 회사에 가서 내가 뭐 글을 하나 쓰더라도 뭐 어, 업무 보고를 하더라도 와 사람들이 내 걸 잘했다고 하고, 미덕생향입니다. 그 점익가경 화기생복했어. 점익가경, 점차 가면 갈수록 아름다운 일이 자꾸 생긴다는 거죠. 점이 가면 갈수록 좋은 일이 계속 생긴다는 겁니다. 그리고 화기생복했어. 이 화한 좋은 기운이 막 일어나는 게 스스로 일어나서 그게 복으로 막 복이 막 넘쳐 들어온다. 복이 넘쳐 들어와. 아주 진짜 너무너무 좋은 겁니다. 어, 그 다음에 투기, 어, 투자는 길리요. 투자는 아주 길하고 이익이 따른다네요. 그리고 투기는 손해가 온다. 그러니까 투자는 길하고 면에서 이익이 오는데, 어, 투, 그 다음에 어, 투기는 손해가 오니까 투기는 하지 말고 투자는 해도 좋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작선강상 수행선도 했어요. 작선강상. 지을지, 뭘 지어서 선한 것을 만들었다. 지었다. 선한 일, 착한 일, 착한 일을 지어서 그 착한 일을 지으면 하늘에서 상스러운 기운이 내려온다. 작선강산이야. 착한 일을 만들었으니까 하늘에서 착, 어, 상스러운 기운이 내려와서 수행선도 모름지기 선한 길을 행하고 가라.
그러면 나한테 이 집안에 간합길경이야. 간합길경. 이 집안에 들어와. 집으로 막 가. 뭐가 들어와? 길함과 경사스름이 우리 집으로 막 쏟아지도록 들어온다. 막 쏟아져 들어와요. 그리고 선행 덕행이야. 내가 착한 행을 하고 그리고 베푸는 행을 한다면 선행. 선행은 착한 일이에요. 착한 일이라는 것은 음, 그 지나갈 때 우리가 길을 갈 때 어, 뭐 하다못해 그 어, 어떤 뱀이 어, 어떤 그 쥐를 잡아먹으려고 하는데 그 뭐 개구리를 잡아먹으려고 하는데 그걸 살려줬어. 잡아먹히는 중에 살려줬어. 일단은 행은 그런 착한 행이에요. 행은 이제 뭐 어떤 불의를 보거나 이게 사람을 아주 누구를 살려주거나 아주 옳은 일, 좋은 일 할 때 이제 착한 일을 하는 그게 행이고, 덕행은 뭐냐면 덕은 베푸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먹을 걸 남한테 많이 주고 남들한테 내가 사랑을 주든지 뭘 주, 주고, 이제 덕이라는 건 순수하게 어, 그 사람이 사람들이 먹고 뭐 이렇게 자고 뭐 그러니까 어, 활인공덕 하는 쪽에서 많이 베푸는 것을 덕행이라고 그래요. 활인공덕. 활인공덕 하면 먹여주고 재워주고 입혀주는 거고, 선행은 뭐냐면 착한 사람은 길을 가다가도 나무의 그 가지를 꺾지 않아요. 나무 이파리를 깎지 않고 꽃을 꺾지 않는다고. 그러니까 착한 사람은 어떠한 작은 생명도 이렇게 죽이지 않아요. 그래서 선행이라는 것은 착한 일을 하는 거고, 덕행은 일단 남한테 많이 어 일단 뭐 먹을 것을 많이 주고 입을 걸 주고 활인업 쪽으로 하는 것을 덕행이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어, 여기 마지막으로 어, 불선지가 길변 위흉했어요. 불선지가 아, 착하지 못한 집안, 불선지인 해도 돼요. 착하지 못한 그런 사람들, 불선지가나 지인, 그런 집안이나 그런 사람들은 길변 위흉이야. 이 길함이 아무리 길하다고 하더라도 오히려 흉함으로 돌아온다 하는 얘기입니다. 아, 그래서 어떻든 이 우리가 월간 운세는 권선징악의 의미로서 어, 그 사람이 어, 아무리 나쁜 운이라도 착하게 살았으면은 그 착한 나쁜 데서도 어, 그 지옥에서도 어, 구해주는 신들이 하늘이 도와주고, 내가 어, 나쁘고 악마처럼 악귀처럼 진짜 나쁘게 산 사람 같으면 좋은 일이 오도 그 좋은 일이 하나도 오지 않고 오히려 나쁜 일이 온다 하는 그런 것을 가르쳐주는 월간 운세입니다. 자, 올해 이천이십이 년 어, 임인년 월간 운세는 이제 끝나고요. 이제 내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토끼해의 월간 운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월간 운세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이십삼 년 일월 음력 십이월 월간 운세, 개띠는 흉이고 돼지띠는 길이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